안녕하세요. 알로하 방카 진행을 맡은 박민준입니다. 무더운 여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떤 여름을 보내고 계신가요? 덥지만 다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7월 방과후아카데미 활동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갑자기 나에게 위험한 상황이 닥쳐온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위험한 상황을 대비하고 안전한 수련관 생활을 위해 방과후아카데미 청소년들은 매월 1회 정기적으로 안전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학교폭력, 도로교통안전, 물놀이 안전 등 다양한 주제로 직접 실습을 해보기도 하며 영상 또는 퀴즈로 쉽게 기억할 수 있도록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여러 위험 상황을 미리 대비하는 모습이 정말 멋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방과후아카데미 7월 장학금 시상식을 실시했다고 합니다. 이번 장학금 시상식은 특별한 것이 있다고 합니다.
저는 지금 7월 장학금 시상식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번 장학금 시상식은 익산시 청소년 수련관 김용근 관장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좋은 말씀을 통해 장학금을 받은 청소년들뿐만 아니라 모든 청소년들에게 힘이 되고 동기부여가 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장학금 시상식이 끝난 뒤에는 방카마켓을 열어 함께 간식을 나누어 먹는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네, 정말 특별하고 의미 있는 장학금 시상식이 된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방과후아카데미 동아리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지금 저는 동아리 활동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청소년들은 지금 동아리 활동으로 한창입니다. 익산시 청소년 수련관은 1인 1 동아리 운동을 통해 청소년들의 자율적 참여 기회를 확대하고 행복한 청소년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방과후아카데미 청소년들도 1인 1 동아리 운동에 동참하고 있는데요. 풋살, 배구, 농구, 자전거 총 4개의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재능과 적성에 따라 동아리를 직접 만들고 활동 목표, 계획까지 직접 정하여 자기주도적인 행복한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방과후아카데미 청소년들의 동아리 활동을 응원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방과후아카데미 청소년들이 여름 캠프를 다녀왔다고 합니다.
네, 저는 지금 여름 캠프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번 여름 캠프는 전북특별자치도 방과후아카데미 연합캠프로 국립중앙청소년수련원에서 실시되었습니다. 전북 방과후아카데미 청소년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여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유니빌리지, 이미지엠 투어링, 명랑운동회 등 다양한 단체 프로그램에 참여하였고 한 달 동안 열심히 준비한 장기자랑도 뽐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독립기념관에 방문하여 미션 활동을 통해 우리 역사에 대한 이해와 애국심을 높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한여름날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고 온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캠프 소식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궁금해하실 여러분들을 위해 8월에는 여름 캠프 브이로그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7월 방과후아카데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 많은 시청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